새벽 5시 나는 또 잠에서 깼다. 남편의 자리는 비어 있었다. 어제도 그제도 마찬가지였다. 회의가 늦어진다는 문자, 접대가 있다는 전화, 지방 출장이라는 통보. 25년 결혼 생활 동안 나는 이런 거짓말들을 세는 것조차 포기했다. 거실로 나가니 딸 서연이가 소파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20살, 대학교 2학년. 언제부터인가 밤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아이. 창백한 얼굴에 다크서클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엄마 또 못 주무셨어요? 너야말로. 학교 가야 하잖아. 오늘 수업 없어요. 짧은 대화. 우리 모녀 사이는 언제부터인가 이렇게 건조해졌다. 서연이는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봤다. 아이의 옆모습에서 나는 묘한 공허함을 읽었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생각할 여유가 없었다. 남편 재혁이 문제 때문이었다. 결혼 초부터 시작된 그의 바람기는 이제 하나의 생활 패턴이 되어버렸다. 회사 후배, 거래처 직원, 골프장에서 만난 여자, 심지어 친구 아내까지. 그가 관계를 맺은 여자들의 수를 나는 정확히 알 수 없었다. 10명, 20명, 어쩌면 더 많을지도 몰랐다. 처음엔 울고 따지고 이혼을 요구했다. 하지만 재혁의 부모님이 달려왔고 시댁 친척들이 몰려왔고 친정어머니까지 나서서 말렸다. 아이 생각해라. 남자가 다 그렇다. 집안 망신이다. 그렇게 나는 참기 시작했다. 그리고 서연이가 중학교에 들어갈 무렵 나는 새로운 전략을 세웠다. 남편의 바람을 막을 수는 없지만 최소한 소문이 나지 않게 관리하는 것. 딸의 결혼에 지장이 없도록, 우리 가문에 흠이 생기지 않도록. 나는 남편이 만나는 여자들을 파악했다. 사람을 동원해 미행도 시켰다. 여자들에게 직접 연락해 돈을 주고 입을 막기도 했다. 때로는 회유했고 때로는 협박했다. 남편의 회사 사람들에게도 촉을 세웠다. 누가 뭘 보았든 들었든 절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그것이 내 일이 되었다. 아침에 일어나 남편의 스케줄을 확인하고 수상한 약속이 있으면 추적하고 새로운 여자의 기미가 보이면 선제적으로 차단하는 것. 나는 탐정이자 협상가이자 위기관리 전문가가 되어 있었다. 서연이는? 아이는 알아서 잘 크는 줄 알았다. 성적도 좋았고 문제를 일으키지도 않았다. 조용하고 얌전한 딸. 나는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여겼다. 내가 이렇게 애쓰는 것도 결국 서연이를 위한 것이었으니까. 엄마는 항상 바쁘시네요. 어느 날 서연이가 중얼거렸다.
응? 뭐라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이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그날도 나는 남편의 새로운 여자를 추적하는 데 바빴다. 이번엔 홍보대행사 직원이었다. 28살의 날씬한 여자. 나는 그녀의 SNS를 분석하고 출퇴근 패턴을 파악하고 친구 관계를 조사했다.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에 커피숍에서 그녀를 만났다. 저를 아세요? 놀란 얼굴로 그녀가 물었다. 최재혁 사장 부인입니다. 잠깐 얘기 좀 하죠. 얼굴이 하얗게 질린 그녀에게 나는 차분하게 말했다. 남편과의 관계를 정리할 것, 앞으로 연락하지 말 것, 대신 위로금 3천만 원을 주겠다는 것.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차를 마시다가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이런 일이 1년에 서너 번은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나는 서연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저녁 뭐 먹을래? 하지만 아이는 아무거나요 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다. 요즘 서연이는 자꾸 이랬다. 말수가 줄고 표정이 없고 눈빛이 흐렸다. 사춘기가 늦게 온 건가? 나는 그렇게 생각하며 넘겼다. 하지만 신호는 계속 있었다. 서연이는 점점 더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 친구 집에서 잔다고, 스터디 모임이 있다고, 동아리 활동이라고 했다. 밥도 제대로 먹지 않는 것 같았다. 옷차림도 달라졌다. 예전의 단정한 모습 대신 헐렁한 후드티와 찢어진 청바지를 입었다. 서연아, 요즘 무슨 일 있니? 없어요. 엄마한테 말해봐. 학교에서 문제라도? 없다니까요. 아이는 짜증스럽게 대답하고는 이어폰을 꽂아버렸다. 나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물어봐야 대답하지 않을 것이 뻔했고 무엇보다 그날도 남편의 행적을 추적해야 했다. 재혁이 최근 자주 만나는 골프장 캐디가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이다. 서연이의 대학교 친구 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온 것은 그로부터 한 달 뒤였다. 혹시 서연이가 요즘 어떤가요? 저희 딸이 걱정을 하더라고요. 걱정이요? 무슨? 그게 서연이가 요즘 수업도 잘 안 나오고 술을 많이 마신다던데요. 그리고 이상한 남자애들이랑 어울린다고. 전화를 끊고 나는 잠시 멍했다. 하지만 곧 괜찮을 거야. 일시적인 거야 라고 자신을 다독였다. 대학생이면 다들 그럴 수 있는 거 아닌가. 나도 그 나이 때 그랬으니까. 그런데 그날 밤 서연이가 술에 취해 집에 들어왔다. 비틀거리는 걸음걸이, 지저분한 옷, 그리고 목에 선명한 키스마크. 서연아. 나는 소리를 질렀다. 뭐? 아이는 나를 똑바로 쳐다봤다. 그 눈빛엔 도전과 무기력이 뒤섞여 있었다. 너 지금 어디서 뭘 하고 다니는 거니? 엄마는 관심도 없으면서 왜 그래?
뭐라고? 엄마는 항상 아빠 뒤치리하느라 바쁘잖아요. 나한텐 관심도 없으면서. 나는 말문이 막혔다. 알아요, 다. 아빠가 바람 피우는 거, 엄마가 그걸 숨기느라 돈 쓰는 거. 우리 집이 얼마나 엉망인지. 그런데 엄마는 나한텐 착한 딸 노릇만 하라고 하잖아요. 우리 집안 명예 지켜야 한다고. 서연아, 이제 됐어요. 나도 내 인생 살 거예요. 엄마처럼은 안 살 거고요. 아이는 비틀거리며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다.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아이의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 하지만 그때도 나는 깊이 생각하지 않았다. 아니, 생각할 수 없었다. 다음 날 또 남편의 문제가 터졌기 때문이다. 재혁이 이번엔 회사 신입사원과 관계를 맺었다는 소문이 돌았다. 24살의 예쁜 여자였다. 나는 또 움직였다. 여자를 찾아가고 회사 사람들을 만났고 소문을 차단하고. 그 사이 서연이는 점점 더 망가져갔다. 아이는 더 이상 집에 거의 들어오지 않았다. 가끔 들어와도 눈이 풀린 채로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옷에선 담배 냄새와 술 냄새가 진동했다. 하지만 나는 그때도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다. 서연아, 엄마랑 얘기 좀 하자. 싫어요. 아빠 일은 이제 신경 안 쓸게. 우리 둘이서. 이제 와서요? 이미 늦었어요, 엄마. 아이는 냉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 표정엔 나를 향한 원망과 경멸이 가득했다. 나는 무너지는 딸을 보면서도 여전히 남편의 문제에 더 집중했다. 그것이 우선이라고, 그것만 해결되면 서연이도 괜찮아질 거라고 믿었다. 아니, 믿고 싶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등기우편이 도착했다. 법률사무소에서 온 서류였다. 펼쳐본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위자료 청구 소송. 원고 정민아 26세. 피고 최재혁, 배우자 김수진 본인. 청구 금액 2억 원. 서류를 읽으며 나는 손이 떨렸다. 정민아는 재혁과 2년간 부정한 관계를 유지했고 그 사실을 알면서도 방치한 배우자 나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내용이었다. 그녀는 임신까지 했다가 재혁의 강요로 낙태를 했다고 주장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증거 자료였다. 호텔 영수증, 문자 메시지, 통화 녹음, 심지어 재혁이 그녀에게 보낸 이메일까지. 모든 것이 상세하고 치밀했다. 나처럼 돈으로 무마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 나는 변호사를 만났다. 부인, 이건 좀 심각합니다. 상대방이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요? 부인께서도 알고 계셨다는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이전에 다른 여성들에게 돈을 주고 합의한 기록들이요. 이게 법정에 나가면. 나가면요? 남편분의 상습적인 외도와 부인의 묵인이 인정되어 위자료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언론에 알려지면, 언론, 소문, 내가 그토록 막으려 했던 것들이 이제 눈사태처럼 무너져 내리려 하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서연이를 찾았다. 아이는 방에 틀어박혀 있었다. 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다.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갔다. 서연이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방은 엉망이었다. 빈 소주병들, 담배꽁초가 가득한 재떨이, 구겨진 옷가지들. 서연아. 아이는 나를 쳐다보지도 않았다. 엄마가 미안해. 그제야 서연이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아이의 눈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하면 뭐가 달라져요? 엄마가 잘못했어. 너한테 신경을 못 써줬어. 아빠 일에만 매달려서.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엄마. 서연이가 일어나 앉으며 말했다. 문제는 엄마가 거짓말 속에서 사는 걸 당연하게 여긴 거예요. 아빠의 배신을, 우리 가족의 파탄을 숨기는 게 옳은 일이라고 생각한 거요. 그건 나는 그 속에서 자랐어요. 겉으로는 완벽한 가정인 척, 행복한 척. 하지만 집에 오면 엄마는 항상 전화기를 붙들고 누군가를 추적하고 아빠는 거짓말을 하고 그게 정상인 줄 알고 자랐어요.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래서 나도 거짓말을 배웠어요. 학교에서 괜찮은 척, 친구들한테 행복한 척. 그러다 보니 진짜 나는 없어졌어요. 내가 뭘 원하는지, 뭘 느끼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아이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냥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요. 그날 밤 나는 서연이를 병원에 데려갔다. 정신건강의학과였다. 의사는 아이를 진찰한 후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우울증입니다. 꽤 오래됐고요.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즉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치료를 하면 나아질 수 있나요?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리고 의사는 나를 똑바로 쳐다봤다. 가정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가정환경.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정확히 알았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재혁을 기다렸다. 그가 들어온 것은 자정이 넘어서였다. 술 냄새가 났다. 당신 소송당한 거 알아요? 재혁의 얼굴이 굳었다. 그건 이번엔 위자료 2억이래요. 그리고 언론에도 나갈 거고요.
내가 알아서 해결할게. 해결? 나는 비웃었다. 어떡해요? 이번 여자는 돈으로 안 되는 것 같던데. 그리고 알아요? 우리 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서연이가 왜? 우울증이래요. 치료받아야 한대요. 우리 때문에. 재혁은 잠시 멍한 표정을 지었다. 내가 그렇게 만든 건 아니잖아. 당신은 바람피웠고 나는 그걸 숨기느라 정신없었고 그 사이에 아이는 망가진 거예요. 우리 둘 다 책임 있어요. 나는 서류들을 재혁 앞에 던졌다. 이혼할 거예요. 뭐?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요. 서연이를 위해서라도. 미친 거야? 지금 이혼하면 위자료는 어떻게 하고 소문은 어떻게 하고. 이미 다 틀어졌어요. 이제 와서 숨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 두려움과 후회가 밀려왔다. 하지만 동시에 묘한 해방감도 느껴졌다. 다음 날부터 나는 달라졌다. 더 이상 남편의 뒷수습을 하지 않았다. 소송은 소송대로 진행되게 두었다. 그리고 서연이에게 집중했다. 아이와 함께 병원에 다니고 상담을 받고 천천히 대화를 시작했다. 처음엔 서연이도 마음을 열지 않았다. 하지만 점차 조금씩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엄마, 나 중학교 때부터 알았어요. 아빠가 바람 피우는 거. 뭐? 친구 엄마가 아빠를 다른 여자랑 보았다고 엄마한테 전화했거든요. 그 전화를 내가 들었어요. 나는 할 말을 잃었다. 그때부터 계속 불안했어요. 우리 가족이 언젠가 무너질 것 같았고 그게 내 잘못인 것 같았어요. 내가 더 착한 딸이면, 더 좋은 성적을 내면 아빠가 바람 피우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서연아. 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엔 포기했어요. 어차피 소용없다고. 나는 딸을 꼭 안았다. 아이는 내 품에서 소리 없이 울었다. 나도 함께 울었다. 소송은 예상대로 진행되었다. 정민아는 법정에서 모든 것을 폭로했고 언론이 달려들었다. 재벌 임원의 연쇄 외도, 부인도 알고 묵인, 피해 여성 다수 같은 헤드라인이 쏟아졌다. 우리 가족의 치부가 세상에 낱낱이 드러났다. 시댁에서는 난리가 났다. 전화를 걸어와 소리를 질렀다. 집안 망신을 시키려고 작정했어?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이미 망가진 집안이었어요. 이제야 드러난 것뿐이고요. 친구들 중 일부는 연락을 끊었다. 동창회에서도 수군거림이 들렸다. 하지만 놀랍게도 진심으로 위로해주는 사람들도 있었다. 힘들었겠다. 잘 결정했다라고 말해주는 이들. 서연이의 회복은 더뎠다.
약물 치료와 상담을 병행했지만 쉽게 나아지지 않았다. 어떤 날은 조금 나아진 것 같다가도 다음 날엔 다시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엄마, 내가 나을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미안해요. 엄마한테 짐이 돼서. 무슨 소리야. 넌 내 딸이야. 엄마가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사람이고. 나는 서연이의 손을 잡았다. 아이의 손은 너무 차가웠다. 법원은 결국 정민아의 손을 들어줬다. 재혁은 위자료 1억 5천만 원을 지불하라는 판결을 받았다. 나에게도 5천만 원의 위자료 지급 명령이 떨어졌다. 배우자로서 부정행위를 묵인하고 방조한 책임이었다. 재혁은 회사에서도 징계를 받았다. 임원 자리에서 물러났고 한직으로 밀려났다. 그의 자존심은 바닥까지 떨어졌다. 우리의 이혼 소송도 진행되었다. 재혁은 처음엔 반대했지만 결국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재산분할, 양육권 문제로 법정 다툼이 이어졌다. 그 과정에서 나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재혁이 다른 여자들에게 준 돈이 총 13억 원이 넘었다는 것. 그 돈은 모두 우리 공동 재산에서 나간 것이었다. 서연이의 대학 등록금으로 쓸 수도 있었던 돈, 우리의 노후를 위해 모을 수 있었던 돈. 분노가 치밀었지만 동시에 허무했다. 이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 이혼이 확정된 날 나는 서연이와 함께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다. 작은 아파트였지만 따뜻했다. 우리 둘만의 공간. 엄마, 이제 어떻게 될까요? 모르겠다. 하지만 예전보다는 나아질 거야. 확신해요? 응. 왜냐하면 이제 우린 거짓말 안 하고 살 거니까. 서연이가 희미하게 웃었다. 오랜만에 보는 아이의 미소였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깊은 잠을 잤다. 악몽도 없었고 새벽에 깨지도 않았다. 다음 날 아침 서연이와 함께 식탁에 앉아 아침을 먹었다. 토스트와 우유. 간단하지만 평화로운 식사. 엄마, 나 복학할까 봐요. 정말? 응. 다시 시작해보고 싶어요. 제대로. 나는 아이의 손을 잡았다. 잘 생각했어. 엄마가 도와줄게. 엄마는요? 이제 뭐 하실 거예요? 나는 잠시 생각했다. 무엇을 해야 할까? 오랜 세월 남편의 뒷수습에만 매달려 살았던 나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모르겠다. 하지만 뭔가 찾아볼게. 나를 위한 일을. 멋있다, 엄마. 우리는 함께 웃었다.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다. 서연이는 천천히 회복하고 있었다.
여전히 힘든 날도 있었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나아졌다. 학교도 다시 다니기 시작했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다. 나는 상담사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다. 나와 같은 처지의 여성들을 돕고 싶었다. 가정폭력이나 배우자의 외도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조언해주고 싶었다. 어느 날 서연이가 물었다. 엄마 후회해요? 진작 이혼하지 않은 거? 응. 많이 후회해. 왜 그때는 못했어요? 두려웠던 것 같아. 소문이 나는 것도 혼자 사는 것도. 그리고 내가 참으면 너는 괜찮을 거라고 착각했어. 착각이었죠. 응. 큰 착각이었지. 나는 딸을 바라봤다. 아이는 여전히 약하고 깨지기 쉬워 보였다. 하지만 그 눈빛엔 예전과 다른 무언가가 있었다. 희망 같은 것. 엄마, 나윤 계속 중에 나도 누군가를 도와주는 일 하고 싶어요. 그래? 어떤 일? 잘 모르겠지만 나처럼 힘들었던 사람들을 위한 일이요. 나는 아이를 꼭 안았다. 밖에는 봄비가 내리고 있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비. 우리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 있었다. 말없이 하지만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이제야 우리는 진짜 모녀가 된 것 같았다. 거짓말과 위선이 아닌 진실 위의 선관계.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나는 너무 늦게 깨달았지만 적어도 지금이라도 깨달았다는 것에 감사했다. 그리고 서연이와 함께 천천히 걸어가기로 했다. 과거는 무거웠지만 미래는 아직 쓰이지 않았으니까. 인간은 고쳐 쓸 수 없는 건데 오만하게 남편의 바람기를 내가 고쳐보려 하다가 자식 잡을 뻔한 내가 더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에 내 인생을 낭비하지 않기로 하고 나니 이토록 삶이 평안한 것을 미련스럽게 잡고 있었다는 거에 많은 후회와 반성이 날 인내심 많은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게에 그나마 감사하며.